전에 조국 장관 청문회도 제가 제일 옹호하고 편들어 주었습니다.
거역했으니까 뭐 삼족을 멸하는 거요.
에이.
역사는 항명을 통해서 진보를 하는 거예요.
누구보다 검찰 이야기를 하고 싶, 어, 검찰에 관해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사실상 디제이 박지원 의원, 그리고 사실상 엠비 이재오 국민통합연대 집행위원장님 두 분 환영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검찰 고위직 인사를 두고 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론도 찬반, 반반으로 좀 갈리는 것 같더라고요.
네.
여기에 대해서는 굉장히 할 말이 많으신 것 같은데.
아니요. 반반이 아니고 추미애 장관이 형편없이 잘못했다는 여론이 더 높고, 내가 그 분명히 한 말 하고 싶은 거는
네.
네.
문재인 정권 사람들에게, 특히 진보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한 말 하면, 역사에 있어서 진보라고 하는 거는 항명을 통해서 항상 이루어지는 거예요.
네.
역사는 항명을 통해서 진보를 하는 거예요.
아, 항명을 통해서?
예. 그러니까 역사가 수능을 통해서, 순명을 통해서 역사는 진보하지 않아요.
음.
어.
그런데 추미애 대통령이,
추미애 장관이
에, 아, 추미애 장관이지. 예, 저 사람 지금 대통령 역할을 하잖아.
<laughs>
앞으로 대권 꿈이 있어요.
아, 지금 대통령 역할을 하니까 추미애 에, 그 장관이 이 말하는 것도 뭐 법조문은 잘 아는지 모르지만은 저 양반 국어 공부를 전혀 안 한 사람이요.
장관. 네. 네. 아, 국어 공부까지 갑니까?
그러니까 아, 검찰총장도 장관급인데 무슨 검찰총장 보고 뭐 거역을 뭐 한다.
음.
음.
아, 거역했다 그러면 그럼 거역하고 난 다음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거역했으니까 뭐 삼족을 멸하는 거요.
에이, 뭘 또 거기까지 갑니까?
귀양을 보내는 거요.
네.
어떻게 하겠다는. 그러니까 거역이란 말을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어?
아.
아까 저, 저, 저 형님이 그 질문한 데 보니까 뭐 협의하게 돼 있다 이러니까 협의하는 게 아니라 의견을 듣게 돼 있다.
네, 의견을 듣게 돼 있다.
근데 의견을 듣는 게 협의지.
네.
그게 국어 공부를 못 했다는 거예요. 아, 협의를 하려면 의견을 들어야지. 의견 듣는 게 협의라는 거지. 응?
음.
최욱 씨, 참고로 이재오 위원장이 국어 선생을 오래 하셨어요.
네. 아, 그러셨구나. 그래서 국어를 강조하시네.
아. 오늘 사범대 출신이
아.
<laughs> 그리고 또 말도 그렇고 뭐 거역을 한다는 둥 뭐 그런 말도
많네요. 네.
음.
장관이 쓰면 안 되는 말이고, 더구나 검찰총장도 장관급이잖아요.
아.
근데 뭘 거역을 하고 합니까? 어?
음.
그냥 뭐 협의를 하고 또 뭐 의견을 들어보고 그러면 되는 거지.
음.
그러고 그 다음에 또 더, 더 기가 막히는 게 뭐 징계하는 걸 뭐 법률 검토해 보라는 동,
네.
음.
네.
이런 지시를 한다는 동, 어?
네.
이런 거는 전혀 지금 안 맞는 거를 지금 추미애 장관이 지금 어, 하는데, 저거는 사람이 좀 이상해졌거나 어?
<laughs> 너무 그렇게 나지 마시고.
이게 너무 나가는 거예요.
네, 너무
네,
아니.
나가시면.
아, 아 그럼,
네.
어.
그럼 너무 나가면 아니.
아니, 아니.
인사에 대해서만 간략하게 한 말씀해 주세요.
네.
인사는 어떻게 보셨어요?
안 되지, 저렇게 하면 너무
아, 너무 심했구나, 또.
아니,
심한 거야. 진짜 너무 나갔지.
인사안 자체는 어떻게 보세요?
인사안 자체도 추 장관이 그랬잖아요.
예. 네.
그, 검찰총장 인사안을 보내달라 그러니까 내 인데 없다, 청와대에 있다, 청와대 가서 받아가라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음.
어? 추 장관이.
그건, 그건 아니고요. 네, 들어와서
네.
아니, 아니
예.
이야기하자.
말을 그렇게 했잖아요.
네.
전 아, 달라 그러니까 내 인데 없고 인사안 청와대에서
그
아니, 아니,
받아가라고.
법무부로 오라고, 예.
그러니까 그 법무부에 와서 좀, 예, 의견 청취하겠다고요.
같이 얘기를 하자고.
아, 그러니까.
아니, 편들 거 편들어야지.
아니, 아니, 아니. 편들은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편들 거 편들어야지.
예.
그러니까
예.
네.
이성윤 검찰국장이 강남일 차장에게 보낸 문자 내용을 주광덕 의원은 보지도 않고 전문을 보지도 않고 그렇게 전원을 전원을 이렇게 들여가지고
아.
음.
escalating 된 거예요. 그런데 우리 이재오 위원장도 지금 저 형님도 자꾸 이렇게 부풀리는데 어떻게 됐든 추미애 장관이 그렇게 내 영을 거역했고 하는 것은 왕조시대도 아니고 바람직하다고는 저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음. 음. 아, 좀 불편한 감은
음.
예, 그렇지만은
있군요.
아, 그건 많이 불편하지.
아.
음.
검찰총장은 장관급이, 급이지 장관이 아니에요.
장관이 아니죠.
음. 그렇기 때문에 또 법무부 장관은 검찰총장을 지휘 감독할 권한이 있어요.
음.
그리고 지금 현재 의견이건 협의건 법무부로 와서 보아라 얘기하자 하는 것은 과거의 관행입니다.
음.
음.
과거의 관행이기 때문에 그러한 충돌이 있었지만 어떻게 됐든 검찰 인사 결과에 대해서 다행스럽게 옛날 같으면 항명파동도 있고 상당히 문제가 있었는데 조용해요.
음. 네.
또 제가 추미애 장관한테 법사위 나와서 물었더니 조용하다고 그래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인사권자는 대통령입니다.
네.
또 거기에 오늘 검경수사권 조정 같은 게 국회에서 통과되니까 검찰에서도 따라하겠다.
음.
이렇게 했으면 좀 조용해졌으면 좋겠다.
음.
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분 다 아쉬워하는 지점은 확실히 있는 것 같네요. 그 지금 이제 추미애 법무부 장관 그리고 윤석열 검찰총장 계속해서 좀 대립이 첨예한 입장입니다. 이 전쟁의 끝 어떻게 날까요? 먼저 말씀하시죠.
아, 그 형님 먼저 말씀하세요.
예.
저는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나 윤석열 검찰총장, 전에 조국 장관 청문회 제가 제일 옹호하고 편들어 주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어떻게 됐든 문재인 대통령이 법무부 장관도 검찰총장도 임명했으면 문재인 정부 구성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알력과 갈등보다는 두 분이 만나서 잘 해결해가지고 본분의 업무를 계속함으로써 국민들이 좀 안심하게 했으면 좋겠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음.
그리고 뭐 추, 추미애 장관이 좀 약간 그 되지도 않은 일을 했지만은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검찰이 거기 뭐 달려들어서 뭐 항명하고 뭐, 뭐 없고 뭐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아, 그러면 또 안 되는군요. 아, 그건 또 안 되고.
음.
그러나 그거는 윤석열 검찰팀이 아주 성숙한 자세예요.
아.
음.
왜냐하면 이 정권 임기가 이 년 반 정도밖에 안 남았지만은 검찰들은 정년퇴직까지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뭐 이 년 반만 검찰하는 게 아니니까, 어?
네.
정권은 바뀌지만은 검찰은 자기네들이 정년까지 할 수 있는 거니까 오히려 이때일수록 참고 참고 또 더 자기 업무에 어느 자리에 가든지 부패나 비리 수사를 더 잘하면 되는 거지.
네. 네. 어. 충실해라. 어.
잘하면 되는 거니까 이거 갖고 뭐, 뭐 맞짱 뜨고 뭐 붙고 이런 거는 좀, 좀 아니고, 그러나
그건 아니고. 네.
음.
윤석열 검찰이 지금 잘 대응하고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저는 그래 봐요.
아, 근데 우리 저 위원장님은 평소에는 검찰 욕을 많이 하셨는데 <laughs> 또 요즘은 또 굉장히 또 편들어 주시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아니, 날, 날 내가 잡혀갈 때는 그때 뭐 정치 검찰 그때 <laughs> 옛날 얘기니까.
네.
아, 저도 십오 년간 검찰 수사를 받아봤는데 지금 옛날 나 때는 말이야 그
<laughs>
음.
굉장히 심했어요. 그렇지만
아.
음.
지금은 굉장히 성숙된 검찰이고
아, 그래요?
어.
잘하고 있어요.
네.
아, 그래요?
그리고 지금 오해되는 게 뭐냐 하면은 윤석열 검찰총장이 공수처도 반대하고 검경 수사권 조정도 반대한다. 저는 직접 만나서 얘기를 해봤어요.
음.
근데 공수처도 찬성하고 검찰 수사권 조정도 찬성하는데 이러한 면은 좀 고려를 해달라 하는 의견을 냈을 뿐이지 원천적으로 반대하지 않는다.
음. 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언론이 너무 또 막 이 갈등을 부추기는 측면도
아, 그렇지.
아,
네, 맞아요.
있죠.
그렇죠.
어, 아, 그건 또 재밌잖아.
아, 이 언론이 문제네. 아, 재밌어요? 아마 보게 되실 거예요.
음.
괜찮아? 어차피 볼 거 하루라도 일찍 봐주세요. 어, 좋아요?
한밤의 시사 토크 더 라이브.
어차피 보게 될 거 하루라도 일찍 보세요. 아, 됐습니까? 아유, 고맙습니다. 네.